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 아, 진짜 크로스만 올린다니까. 월클 1부인데 첼 1부를 만나네? 열렸어.
Nope.
아! 헤이.
Nope.
열렸. 아, 또 길막이야? 쟤 누구야? 왜 자꾸 길막해? 지렸고! 아! 얌생이 프리킥 바로 들어갑니다. C, Z, C, A, S, C 누른 상태로 S, 그리고 위로. 지렸다. <laughs> 굴리도 뛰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크로스에 대한 깨달음을 너무 제대로 얻어버렸어. 수동 침투. 으아! 위로 가는 거. 그치. 아. 큐떡떡. 그치. 기다렸다가 여크. 그치. 아!
쭈빼기.
<laughs> 그냥 크로스의 신이야. <laughs> 야, 이거 너무 너무 날먹 아닌가? 아, 이거 진짜 하면서도 살짝 미안하네. 됐다.
Nope.
와, 이걸 막아? 아니, 일단 크로스가 좀 부정확하게 날아간 게 아쉽긴 하다. 아니, 이제 이걸 다들 수비를 해. 페이크다, 이 자식아! <laughs> 야. 에라이. 아우, 까비. 오! 에라이. 아!
Nope. 와! Nope. 야, 이거 너무 억까 아닙니까? 에반데? 아, 반데이크야 쪽? 어? Nope. 아, 저 반대사를 뭐야? 모먼트예요? 아니, 왜 이렇게 잘 막는 거야? 이제 쎄하지. 어디로 줄지 모르겠지. 여기서 잘라 먹어볼까? 아! 야! 엥?
자키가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와, 이거 옵사 아니었어? 오! JNM 폴란? 기대가 되네요. 저게 체감이 그렇게 좋다던데. 어! 아이씨! 야, 너무 열렸다. 엥? 아! 아! 뭐야, 너네? 아, 진짜 놈이야? 야, 그걸 쳐내? 이래서 님들 저급여 키퍼 쓰면 안 돼요. 아우! 욕하지 말자.
쭈빼기.
크로스에 대한 깨달음. 오늘 한 10골 집어넣었는데 10골 중에 한 8골 정도가 파라리 크로스야, 지금. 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 아, 진짜 크로스만 올린다니까. 어떻게 막을 건데. 나 이제 모든 크로스 루트를 다 하는 느낌이거든요? 아, 풀백 준 건데. 매니. 떨구는 판단까지 그냥 완벽했잖아. 뛰어! 그렇지. 어? 뛰어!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기다려요. 메뉴 열리잖아. 톡!
나가. 아유, 씨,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턴스핀 이 자식아. 이야! 어! 자, 여기서 C를 누른 다음에 ZS S. 그러면 페이크 걸렸고 바로 크로스. 만. 오야, 야, 그걸, 야, 니 수비수야 임마. 버터빵. 아, 크로스 올렸으면 골이었는데 기다렸다가 살짝 내주고 맨 위에 열렸죠? 빵! 아이, 니 뭔데? 왜 이렇게 잘 막아? 다 보입니다. 사이렌 살짝 키고 제떡. 어쩔 건데? 여기야 이 자식아. <laughs> 안됩니다, 안됩니다. 반 페르시 수침 살짝 걸어. 맨 위. 붕! 이 자식아. 2671점? 지금 챔스 몇 등이야? 아이씨, 100등 살짝 아래네? 아, 야! 아, 크루이프 줬어야지!
When your heart's bleeding and all you can see is red, till you discover.
야, 왜 그래? 이번 판 왜 이래? 얘들아, 정신 차려. 아? 뭔 슛이야? 뭐 어떻게 찬 거야? 오?
쭈빼기.
나이스!
쭈빼기.
나이스! 단 크로스 두 방. 아까 몇 점이 까인 거야? 아까 2670점이었는데 1승 1패 했는데 30점이 까인 상태네?